아, 진짜 개같다.
아, 멋지다.
스텔스는 안 되는 것이에요.
아,
그쵸? 예, 안 됩니다. 아무것도 안 돼요. 저는 그냥 숨어 있을 거예요.
이거 스트레스 때문에 기적이에요.
숨어 있어도 안 되잖아, 이거. 그냥
안 돼, 안 돼.
아니,
핑크색이 진짜 잘 보여요. 어두운 곳에 있으면 핑크색이 확 튀어요.
빵모자 없어, 빵모자.
진짜 미쳤다, 진짜.
분홍색 빵모자.
아, 예, 없어요, 없어요. 데이비드는 없어요.
분홍색 빵모자?
예, 얘는 없어요, 얘는.
아니, 흑누나, 흑누나.
없는데? 검은 빵모자밖에 없는데?
에이, 준비 자세가 없구만. 갑시다.
고!
저 분홍색 빵모자는 어디지?
저거 DLC예요, 저것도.
아, 시에 깨졌다.
들어왔다고? 어딜 들어와요?
아, 남자 아니다. 핑크색 바꿨어.
아, 루루님.
오, 이거 녹색 어머니 옷을 입었어. 녹색 어머니 회를.
이마트 가시나요? 그냥 가서 계산대 서 계시게? 그걸 마지막에 바꿔버리나?
아,
와, 나 바지까지 핑크로 입었는데, 아, 너무하시다, 저분.
그거,
아, 이거 유튜브 각이었는데 진짜 어이가 없네.
아, 근데 저분은 왜 디코 안 들어와요?
내, 그, 저,
아, 마이크 안 됐네.
<clears throat> 오퍼링 내 가짐 제일 좋아하는 거 썼다.
아.
상자 2개 추가하는 거.
근데 이 옷 입고 상자 파밍 못 하잖아요.
상자 강하다, 씨. 그러니까 그걸 끌으라고 내가 하는 거였어.
<laughs>
하셔도 상관없어요. 대신 걸리면 책임 안 지죠.
그러니까 내 대신 죽으라고, 이제.
나 가서 죽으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응.
나를 이제 막 많은 유혹에 빠뜨려서 나를 죽이게 만들면은.
그렇지. 아, 진짜 좀 아시네.
아,
난 살아야지.
아, 근데 어그로가 제일 1순위가 나을 것 같아. 아, 소름 돋는다. 갑시다.
바로 상자 있고요. <laughs>
오, 형님, 바로 옆에 계셨군요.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얻어 돌리고, 빨리.
어, 살인마인 것 같다.
뭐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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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덕구.
<laughs> 뭐 어때?
왔다, 뭐 왔다, 뭐 왔다. 어, 씨, 내 얼굴로. 와, 바로 보이네. 분홍색이라서.
어그로.
어, 아니네.
발전기 어딨냐? 여기 있다.
개꿀.
덕구야, 핑크색을 제일 작게 있는 남자 핑크색을 떴는구나. 이 선택을 잘못했다.
하필 핑크 중에 제일 힘든 애를 <laughs> 골랐네.
루인 없고.
어우.
와우.
그렇지, 판자 부숴야지. 그거 안 부수면 게임 터진다, 친구야.
<clears throat>
아, 덕구라 바닥도 잘 보고 다녀야 되네.
저도 아까 했어요, 제가 아직까지. 저 따라오고 있어요.
시작하자마자 어그로 끌려갖고, 더 깔린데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괜찮네. 이거 판도 편안하겠는데?
덕구야, 어디 가니? 발전기 두 개 돌아갔다, 친구야.
오, 발전.
나 딴 데 간다. 어그로 풀렸어요.
응, 저쪽에 보이는 거 저거 돌려야 돼. 저 녹색 어머니 일로 와요.
<laughs> 녹색 어머니.
녹색 어머니.
이거 돌려, 이거 돌려.
<laughs>
녹색 어머니.
나 녹색 어머니 너무 멋지다.
어디 가요, 이리 오라 카니까. 저 봐, 저. 횡단보도 가가, 씨, 그거 들라고.
안키 모찌.
오케이.
큰 집.
어디, 큰 집 어그로?
어. 여기 큰 집 맞지? 여기 그 지하 있는데.
오케이. 응, 응.
아, 그리고 형님, 그거예요. 그거 타짜장면.
아, 짜장 드시네.
어, 깜짝이야. 아, 핑크색 깜짝 놀랐네. 씨. 어, 핑크색 대머리. 아, 오. <laughs> 존재감 쩌네.
아니면 나가겠다.
큰일 났는데?
이거, 너 어디 갔노? 어머니 어디 갔노? 일로 와야지.
<laughs> 어머니 지금.
에이, 살아있다.
어머니, 어디.
덕구 온다, 덕구 온다, 덕구 온다. 덕구 큰 집감.
아, 그리고 가지님.
예.
이거 생존자 협동 점수 말주니까 발전기 가능하면 같이 돌리는 건 추천할게요.
아하. 지금 벌써 다 찼어요, 지금 발전기 점수.
오케이.
오케이. 내 지금 어머니랑 같이 돌리고 있어.
어그로요.
30, 20%.
덕구야, 날 쫓는 건 별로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가지, 그 출구 앞에 대기, 출구 앞에 대기. 아, 이거 뻥 튀겠다, 엄마, 이거. 아, 일로 왔어.
뭐라 부르지?
잠깐만. 아, 어그로, 어그로. 뭐 아무것도 없노.
그쪽에 판자 없을걸요? 그쪽에 제가 판자 써서.
아, 씨, 한 대 맞겠다. 일단 한 대 맞고 보지 뭐.
아니야, 아니야, 수리부터.
괜찮아, 괜찮아, 맞아도 돼. 왜냐하면, 향수를 쳤을 거거든. <laughs> 다시 한번 들어봐.
어디야? 아, 여기 있네.
<laughs>
한 방 없네, 일단은.
뭐하노, 정말.
하! 아파요.
뭐,
저쪽 열어주세요, 저쪽, 저쪽. 좀 이따 가진이 살리러 가야 되겠다.
형님 지금 어디 계세요?
어? 나 지금 고금방에서 자일 중.
오케이. 바지님 살리러 갑시다.
잘 갔구나. 어차피,
갔어요.
어딘데?
어그로 풀렸어. 어?
오케이, 합방.
아.
아니, 출구를 못 봤다. 아, 조졌다, 씨.
그 뭐냐, 큰 집 쪽에 하나 있었고, 큰 집 옆에 있었는데, 큰 집 오른쪽.
아, 편집 중이구나. 아, 한 대 맞겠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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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래.
이 덕거 어디로 가는 거지? 아, 형님도 나가는 거구나.
큰 집. 크로스!
오케이, 탈출하겠다. 이거 넘어갈게요, 쭉.
오케이.
탈출했어, 이건.
Let's go!
오케이.
아, 깔끔, 달달. 라이망자 승리 어서와요. 분홍 이거 뭐냐, 분홍이래. 뭐지, 이거. 후레쉬 성공 처음 해봤다. 처음은 아니고. 살인마가 잘 못해가지고.
전 못하는 레벨이 아니에요.